핀란드 의과대학에서 하루 한 개 이상의 계란을 꾸준히 섭취하였을 때 치매 증상이 완화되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을 정도로 계란이 우리 몸에 이로운 영향을 준다는 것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하지만 이렇게 건강에 좋을 것만 같았던 달걀이 이것들과 함께 먹었을 땐 치매에 걸릴 수 있고 목숨을 위협하는 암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참으로 충격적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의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품이자 영양을 골고루 갖춘 완전식품이라 불리는 달걀이 어떤 식품과 함께 먹었을 때 목숨을 위협하는 독약과 같고 어떤 식품과 함께 먹었을 때는 보약을 먹는 것과도 같은지 제 주관적인 의견이 아닌 건강 전문가들의 자료들을 인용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작은 실천이 눈부신 변화를 만든다. 작은 눈 채널입니다. 치매에 가족력이 있으시거나 치매에 대한 염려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먹어야 할 식품이 바로 계란인데요. 대한임상영양학회와 대한가정의학회의 자문을 얻어 제작된 책 건강 제일 한국인의 십 대 밥상에 의하면 달걀 노른자 속에는 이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존재하는데, 이 성분은 뇌신경 전달 물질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뇌세포가 증가하며 유연성 또한 좋아지기에 치매 예방과 치매 치료제로도 개발되고 있을 정도로 뇌혈관성 치매에 탁월한 식품이라 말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달걀 속에는 레시틴이라는 성분 외에도 건강에 탁월한 성분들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바로 루테인인데요. 눈이 나이가 들며 침침하다고 느끼셨던 분들에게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건강 프로그램인 엄지의 제왕과 국내 최고 전문의들이 제작한 책 엄지의 제왕에 따르면 루테인이 우리 몸속에 부족하였을 때 눈 건강을 위협한다 말하였고, 루테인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해 루테인을 보충해줘야만 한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루테인이 풍부한 식품으로는 역시 계란이 되겠는데요. 계란을 충분히 섭취했을 때는 루테인이 자연 선글라스 역할을 해주어 눈속 망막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눈이 요즘 침침하다고 느끼셨다면 꾸준히 계란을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기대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달걀은 예로부터 귀한 식품으로 대접을 받았습니다. 양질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는 것은 물론이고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해 완전 식품으로 불려질 정도이죠. 덕분에 성장기 어린아이나 임산부 그리고 노령층에게는 빠져서는 안 될 영양식품이지요. 하지만 이토록 좋은 달걀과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식품도 존재합니다. 몸에 좋은 달걀도 이것들과 함께 먹었을 땐 청산가리를 먹는 것과도 같이 위험하게 다가올 수가 있는데요. 달걀과 함께 먹었을 때 독약과도 같은 식품 첫 번째로는 감입니다. 감을 먹었을 때 이 떫은 느낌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감을 먹었을 때 떫은 느낌을 주는 성분은 탄닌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성분은 달걀 속 단백질과 결합하게 되었을 때 탄닌 단백질을 형성하게 되는데요. 이 탄닌 단백질은 장의 연동을 느리게 하기에 변비나 설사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감에 함유된 탄닌 성분은 떫은 맛과 쓴맛을 나타내는 폴리페놀 성분으로 입이나 위, 소화기관에서 단백질과 엉겨 덩어리를 만드는데요. 이때 소화가 안 되는 것은 물론이고 일부에서는 이 결석을 만든다는 주장 또한 있습니다. 그렇기에 달걀을 섭취하고 후식으로 감을 섭취하지 마시고 최소 한 시간은 지난 후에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달걀과 함께 먹었을 때 독이 되는 식품 두 번째로는 두유입니다. 달걀과 두유 모두 건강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는 식품인데 왜 함께 먹으면 독이 된다는 것일까요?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이유 첫 번째로는 두유에 함유된 트립신 이히비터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이 달걀에 함유된 인송이라는 단백질과 만나게 된다면 영양 손실이 일어나고 서로가 가진 영양가치를 떨어뜨릴 수가 있기에 함께 먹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고요. 두 번째 요소가 먹으면 안 되는 핵심 요소인데 두유와 계란 모두 단백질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기에 소화가 어려우신 분들이 먹었을 때 이 더부룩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 매일매일 단백질 함량이 높은 식품들을 먹었을 때는 신장 기능이 저하되거나 통풍 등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보도자료들 또한 많았기에 어쩌다 한번 두유와 계란을 먹는 것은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으나 소화가 잘 안 되는 분이시거나 평소 혈당 관리를 하시는 분이라면 두유와 계란을 함께 드시지 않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약입니다. 미국의 온라인 의학 저널 사이트 리틀띵스에서 발표한 의사들이 절대로 먹지 않는 몸에 해로운 음식에 의하면 계란을 먹고 난 후 약을 먹게 되었을 때 위나 신장이 큰 부담을 줄 수 있기에 소화기 질환이나 설사가 있는 경우에 계란을 먹은 직후 약을 드시는 것을 삼가하라 라고 말하였는데요. 이후에는 단백질의 함량이 높은 계란을 일정량 이상으로 섭취했을 때 단백질 분해 과정에서 체내 질소 노폐물이 많이 형성되기에 노폐물을 걸러주는 기능을 담당하는 신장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가 있고, 이때 약까지 먹는다면 부담을 느낀 위나 신장의 부담을 가중하는 꼴이 되어버리기 때문이죠. 또한 약과 함께 달걀을 먹는 것 외에도 달걀을 많이 먹게 되어 단백질이 과다하게 섭취되었을 때는 소화가 어려운 단백질이 속에서 부패하고 독소를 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고기를 많이 먹은 날 속이 더부룩하고 악취가 나는 방귀와 변이 나오는 것이 이에 대한 증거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계란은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좋은지 살펴보자면, 일반적으로 하루에 권장되는 총 단백질 섭취량은 개인의 신체 활동 수준이나 나이, 성별에 따라 다를 수가 있지만 대부분 성인 남성은 오십 그램, 성인 여성은 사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기에 남성 기준으로 여덟 개 이하, 여성 기준으로 일곱 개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 생각보다 많은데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유에는 달걀의 노른자는 성인병의 원인이라는 콜레스테롤 때문에 하루에 두 개 이상 먹지 말라는 속설 때문일 텐데요. 아닙니다. 걱정하지 않고 드셔도 되는 것이 이천십오 년 미국 보건부 산하기관인 다이어트 가이드라인 자문위원회에서 콜레스테롤 함유량이 높은 음식에 대한 경고를 철회한다고 발표하였고, 뿐만 아니라 세계보건기구와 예일의대 예방의학센터에서 노른자 섭취량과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는 무관하다 공식 발표하였기 때문이죠. 사실 달걀의 핵심 성분인 루테인과 레시틴이 달걀 노른자에 들어가 있는데 콜레스테롤 때문에 달걀 노른자를 포기하셨던 분들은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라도 콜레스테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계란의 노른자를 맛있게 즐기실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란의 콜레스테롤이 걱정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듯하여 계란과 궁합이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음식도 준비해봤는데요. 계란과 궁합이 좋은 음식 첫 번째로는 우엉인데요. 당뇨병 이긴 한의사 신동진 의사의 책 당뇨약 끊기 삼 개월 프로그램에 의하면 우엉은 이뇨작용과 배변 활동을 돕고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말하였는데요. 우엉에 함유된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신장과 간 기능을 향상시키기 때문이죠. 우엉과 계란을 함께 맛있게 먹는 방법으로는 김밥으로 돌돌 말아 드신다면 계란을 먹었을 때 찜찜했던 것들을 없앨 수가 있고 계란과 우엉의 건강한 맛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는 토마토인데요. 콜레스테롤은 신경 전달을 돕고 파열을 막으며 체세포막을 구성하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 중 하나인데요. 기름진 붉은 육류나 버터가 많이 들어간 빵과 아이스크림 등 흔히 우리가 맛있다고 느끼는 음식들로 인하여 콜레스테롤이 필요 이상으로 많아져 비만과 당뇨를 유발하는 것은 물론이고 심근경색과 뇌졸중과 같은 치사율이 높은 혈관질환의 발병 가능성 또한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수치를 낮출 수 있도록 조절해야 하는 것인데요. 이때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이 바로 토마토입니다. 미국 타임지에서 건강에 좋은 십 대 식품 중 첫 번째로 꼽은 식품이기도 하며 한의학에서 번가라고 하여 심장이 약한 사람들에게 처방을 했을 정도이고 몸에 좋은 달걀과 함께 먹었을 땐 콜레스테롤 걱정 없이 둘도 없는 단짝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왜 이렇게 다들 좋다고 하는지 수원대 식품영양학과 임경숙 교수님의 말을 통해 살펴보자면 토마토에 함유된 붉은색을 띠는 성분인 라이코펜이 항산화 효능을 높여줘 노화를 예방해주고 세포의 돌연변이를 지연시켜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항암 효과가 우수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몸에 좋은 토마토에 계란을 맛있게 건강하게 먹는 방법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로 토마토 계란볶음인데요. 토마토는 기름에 가열하여 먹는 것이 맛도 좋고 영양가도 최고로 높게 드실 수 있기에 토마토를 먹기 좋게 썰어 기름에 볶아주고 계란은 팬에 기름을 둘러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 진간장과 굴소스가 함유된 소스로 버무려 먹어준다면 건강도 맛도 좋은 토마토 계란볶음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계란의 효능을 비롯해 계란과 함께 먹었을 때 독이 되는 식품과 보약이 되는 식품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사실 계란이란 게 구하기도 쉽고 맛도 있어 건강을 떠나서 많이 먹게 되는 것이 계란인데요. 이렇게 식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계란을 몸에도 영양가 있게 섭취를 할 수 있다면 금상첨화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더 건강하게 드셔라 하는 마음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몸에 좋은 정보들을 알게 되었음에도 실천을 하지 않을 경우 절대로 건강에 도움이 될 수가 없는데요. 항상 좋은 정보들을 보거나 들었다면 주저하지 말고 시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각오나 목표를 적어보신다면 그 실천이 근육이 되어 눈부신 변화로 여러분의 목표를 이루어 줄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작은 실천을 도울 수 있도록 건강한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작은 눈이었습니다.